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재료공학과 현미인 팀의 발표자 손혜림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1인 가구의 증대에 따라 기업들이 1인 가구를 겨냥한 제품을 집중 개발해 판매하는 솔로 이코노미 현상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인들은 마음 편히 여가를 즐기는 일상이 깨지지 않는 것을 중요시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저희는 퍼스널 스페이스를 위한 커스터마이징 가구를 제작했습니다. 저희는 다용도 벽걸이 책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사용자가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컵홀더와 콘센트를 배치하였습니다. 폐목재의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두기 위해 컬러 마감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또 가구 뒤에 간접 조명을 배치해 공간 자체가 은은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가구의 뒤쪽에 배치한 조명이 여러 방향으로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설치하였습니다. 옆에서도 책을 꽂을 수 있도록 옆을 따로 막지 않고 뚫어두었기 때문에 개방적인 느낌을 함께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용자가 편리하도록 콘센트를 설치하였고 뒤쪽 조명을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스위치를 전면에 두었습니다. 컵홀더와 케이블선 정리대를 함께 배치해 한층 더 불편함이 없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개발 결과 실제 사진입니다. 정면, 후면, 정측면 사진입니다. 측면 사진입니다. 콘센트와 케이블선 정리대 등 세부사항 사진입니다. 실제 배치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실제로는 벽걸이지만 연출 시 편의를 위하여 밑에 책상을 두었습니다. 실제 시연 사진입니다. 저희는 개인의 개성과 취향, 그리고 자신만의 만족감을 최우선으로 하는 가치 소비 문화의 한 특징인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에 주목하였습니다.
이러한 소비 트렌드를 수용한 커스터마이징 개발을 통해 소비자들의 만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조사하였는데요. 기존 상품화되어진 제품들에 대한 분석을 기초로 데이터를 수집 및 분석하여 디자인 개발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를 통해 구체적인 디자인 결과물을 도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였고, 입체 표현을 통해 향후 시제품의 가능성을 위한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최종 디자인 도출 과정에서 사용성과 내구성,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향상시켰고, 이를 통해 소비 문화에 대하여 지속적인 관심을 통해 효율적이고 차별화된 제품 콘셉트의 개발에 대한 필요성을 확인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들어볼 만한 이야기에서 꽤 괜찮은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현미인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재료공학과 현미인 팀의 발표자 손혜림이었습니다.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